오늘 공부할 내용은 배움의 나무 7권 2단원 비교할 수 있어요입니다. 다 함께 교과서 15쪽을 펼쳐볼까요?
멋지네요. 너무 좋다, 여기가.
너무 좋네.
너무 좋네, 진짜. 연필이 없어. 연필 있어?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자, 짜잔.
여기 있습니다.
네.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배움학교 입학을 축하합니다. 짠! 반갑습니다. 자, 배움학교 입학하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배움이 활짝 꽃피울 수 있도록 함께할 김지선이고요.
저는 여러분의 배움이 오래 꽃필도록 도와줄 김성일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여기가 뭐 하는 데인지 알고 오셨어요?
네, 배움의 나무 할게요.
우리가 앞으로 배움의 나무 교과서를 함께 공부할 거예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혹시 오늘 배울 교과서 한번 들어봐 주시겠어요?
네네, 맞아요.
네, 이걸 배울 거고요. 그리고 아까 제가 꽃을 드렸죠?
네.
꽃도 한번 들어봐 주세요.
네.
아이고.
왜요? 왜?
저 아까 꽃을 세 송이만 준비했는데 꽃이 왜 이렇게 많아졌죠?
그렇죠. 많아졌죠.
한 송이, 두 송이, 세 송이, 네 송이, 다섯 송이, 여섯 송이, 여섯 송이에 나무 한 그루.
여섯 송이?
아, 네.
공부 바라기, 표점술 학습자. 만능 재주꾼, 황순아 학습자. 꽃 같은 맏언니, 이향구 학습자.
자, 그렇다면 앞으로 이 배움 교실에서 이루고 싶은 어떤 꿈이 좀 있으신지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네, 꿈은 많은데 아직 자신감이 없어서 배워가지고 이제 뭐든지 하려고요.
알겠습니다.
네. 앞만 보고 일만 하고 살다가 이제 나이도 먹고 해서 모든 걸 내려놓고 이제 배움에 좀 문턱을 열고 활짝 열고 그동안 못 배웠던 걸 좀 하고 싶어요.
네.
받침을 많이 배워가지고
이제 중학교도 가고 싶어요.
중학교도 네. 좋습니다. 예, 여러분들이 중학교까지 가고 고등학교까지 가고 <laughs> 대학교까지 가는 그날까지 저희가 도와드리죠.
네. 좋습니다. 저희가 책임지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배움의 꽃 활짝 피울 자신 있으시죠?
감사합니다.
네.
네. 자신 있습니까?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다 함께 출발하면 출발 외쳐주세요.
네.
다 함께 출발!
출발! 지성 씨, 왜? 이 무거운 거를.
아니야. 풍선입니다.
네, 아유.
네, 네, 네. 특징이 있습니다. 어떤 특징이 있죠?
작고 크고 크고.
크고 작고, 크고 작고.
지금 학습자분들께서 말씀해 주신 대로 오늘은 이렇게 풍선이 크다, 작다처럼 뜻이 반대되는 낱말을 글을 배워볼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좀 준비한 게 있거든요.
아, 뭘요?
네, 네, 네.
시를 또 제가 한 편을 또 준비해서 잠시만요.
아, 어머.
자.
<laughs> 이야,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선생님?
감성 한가득, 낭만 한가득, 우리 학습자분들 눈에 있는 별도 하나씩 따다가 한가득. 자, 그럼 오늘 제가 이렇게 복장도 이렇게 한 김에 시를 한번 준비해 왔거든요.
네.
네.
자, 한번 같이 보실게요. 자, 여기 있는 시를 우리 학습자분들과 함께 1년부터 3년까지는 학습자분들께서 읽으실 거고 나머지는 4연, 5연은 같이 읽어볼 거예요. 자,
네. 연이 뭔지 아세요?
제가 지금 1년, 2년, 3년 이렇게 얘기했는데.
연. 연, 1년, 이렇게.
1년, 2년.
2년.
햇수가는.
햇수.
아! 횟수!
햇수.
1년, 2년, 3년.
아하.
우리가 또 사람 많은 2년.
2년. 아.
우리 학습자분들 어휘력이 엄청 풍부하시네요.
아, 네네. 근데 지금 선생님께서는 1년, 2년, 3년, 4년, 5년이라 그랬는데.
네.
선생님 연이 뭐예요?
선생님 연이 뭐예요?
자, 연.
연.
일단 우리 궁금한 거를 참지 못하고 여쭤보신 우리 학습자분들의 용기 일단 박수 한번 쳐드리고
네.
박수.
싶고요. 앞으로 이렇게 공부하시다가 궁금한 게 있으면 그냥 얼마든지 여쭤보세요.
네.
우리 배우러 왔으니까.
네.
자,
네.
네, 네, 네.
그럼 오늘은 시를 배우기 전에 연.
네. 연, 연, 연,
따라해볼까요? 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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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은 뭐냐면요. 시에서 이렇게 덩어리로 묶여 있는 걸 뭐라고 하냐면 요걸 연이라고 해요.
아,
연.
아,
연.
자, 그러면 아까 제가 1년, 2년, 3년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네.
그러면 첫 번째 묶여있는 덩어리를 뭐라고 할까요?
2년,
1년.
1연.
1년,
첫 번째 있는 묶여있는 덩어리를 1연.
1년,
자, 그러면 두 번째 덩어리는 뭐라고 할까요?
2년,
2년.
2연.
2년,
연이 아니야. 니은이 아니라 이응이에요.
2년.
2연,
네. 세 번째는 3연.
3년,
그러면 연.
4년.
마지막이요?
5년.
연.
5년.
자, 그럼 우리 학습자님들께서 시를 읽어주실 때 저와 선생님이 시의 내용에 알맞게 몸으로 한번 <laughs> 표현해 볼게요. 자, 그럼 이양구 학습자님께서 제목부터 한번 읽어봐 주시겠어요?
친한 친구, 키가 큰 나와 키가 작은 내가 친한 친구.
발이 넓은 나와 발이 좁은 내가 친한 친구.
머리가 긴 나와 머리가 짧은 너가 친한 친구. 형제가 많은 나와
형제가 적은 내가 친한 친구.
너와 우리 서로
다르지만 비슷한
마음만은 친한 친구.
지선 씨가 처음에 들어올 때 뭐 들고 왔죠?
풍선.
풍선이요.
풍선.
풍선. 네.
풍선이 크다, 작다처럼 뜻이 완전히 반대되는 말.
작다. 네.
이걸 배우는 건데요. 자, 오늘 시에서도 그런 글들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혹시 그렇게 표현해도 되지 않을까요?
어떻게요?
춥다와 반대말. 안 춥다.
맞네요.
덥다와 반대말.
안 덥다.
얼마나 쉬워요. 그렇게 하면 되는 거야. 짜다의 반대말, 안 짜다.
안 짜다.
안 짜다.
안 짜다.
이렇게 하면 안 돼요?
학습자분들 생각은 어떠세요? 지금 지선 씨 얘기.
괜찮은 것 같아요.
맞네요.
편하게 나온 것 같아요.
편하잖아.
그러면 우리 학습자분들 지금 추우세요?
아니요.
안 추워요.
안 추워요?
네.
안 춥다는 거는 그냥 좀 적당하다,
네.
네.
괜찮다라는 뜻도 되죠?
네.
그러면은 춥다의 반대말은 안 춥다가 아니지 않나요?
춥다 반대말 덥다.
그쵸. 안 춥다는 그냥 내가 지금 상태가 그냥 춥지 않고 적당하다.
그렇지. 덥지도 않고 춥지도 않고 그냥 안 춥다.
그냥 괜찮다. 네, 네. 반대되는 말이 되려면 춥다. 반대는 땀나고
덥다.
땀이 나고.
덥다. 그럼 음식이 어우 짜. 근데 완전 반대로 넘어가려면 음식이
싱겁다.
싱겁다.
싱겁다. 네.
아까 함께 읽었던 시에서 반대되는 낱말이 무엇인지 한 분씩 나와서 동그라미를 한번 그려보면 어떨까요?
네.
예, 우리 이양구 학습자님부터 나오셔서 네.
키가 크다.
네.
네.
키가 작다.
오, 예, 예, 예. 좋았어요.
감사합니다.
네.
네.
자, 다음은 우리, 네.
우리 표점술 학습자님께서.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발이.
넓은.
네. 발이. 네. 다리가 공통적인 거고, 네. 그러면 좁은에 반대되는 말은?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반대말을 동그라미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머리가 긴 나와
머리가 긴, 또
머리가 짧은.
오!
감사합니다. 그럼 한번 우리 표시한 거 한번 볼게요.
네.
자, 먼저 1년에서 우리 아까 우리 이양구 학습자님께서 키가 큰과 키가 작은에 표시를 해주셨죠?
네, 네.
의미는 맞고요. 자, 친절하셔서 또 키까지 우리가 알아들을 수 있게 표시해 주셨는데 정확하게 반대되는 말은 여기 큰, 크다와 반대되는 말 여기 작은.
작은.
그래서 크다, 작다, 큰, 작은. 요 두 단어가 반대되는 말이죠.
네.
정확하게 표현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발이 어떻다?
넓은.
넓은. 그리고 반대되는 말은 발이 어떻다요?
발이 좁은.
좁은. 그래서 넓다, 좁다. 넓은, 좁은 반대되는 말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어디에 표시해 주셨죠? 머리가 머리가 짧은.
머리가 긴.
여기서 정확하게 반대되는 말은 어떤 글이죠? 여기 긴과
긴과 짧은.
짧은. 그래서 길다, 짧다. 정확하게 반대되는 말 맞습니다.
네.
잘해주셨습니다. 자, 그럼 우리 이어서 다음 사연, 오연도 한번 볼게요.
네.
자, 그럼 사연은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자, 시작.
형제가 많은 나와 형제가 적은 내가 친한 친구.
자, 우리 조금 전에 읽었던 사연에서는 반대되는 말이 어떤 게 숨어 있죠? 우리?
적은.
형제가 많고 작다.
작은.
네. 형제가 많은, 그리고
많고 적은.
적은 내가.
적은. 네. 우리 요거 할 때 조심해 주셔야 되는 게 우리 보통 많다, 작다라고 할 때가 있어요. 작다는 크다의 반대말이죠. 많다의 반대말은 어떻다?
적은.
적다. 그렇죠? 그래서 많은과 적은이 반대되는 낱말 맞습니다.
네.
맞고요.
맞습니다.
네.
혹시 형제가 우리 집은 많다 하시는 분?
우리 형제?
예, 몇 형제세요?
팔남매.
그러면 이양구 학습자님은 형제가 많다.
많다.
네.
많다. 그러면 우리 사남매.
저는 사남매예요. 네.
어떻게 되세요?
저는 칠남매예요.
그러면 여기가 상대적으로 적다네.
네, 우리
그러면은 네, 표점술 학습자님은 형제가
적다.
적다.
황순아 학습자님은 형제가 많다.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네요.
그러면 또 마지막 오연도 함께 보실게요. 자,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우린 서로 다르지만 마음만은 비슷한 친한 친구.
오연에도 우리 반대되는 말이 숨어 있어요.
다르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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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비슷한
친한 친구.
비슷한. 자, 어떤 뭐 두 개 이상의 대상이 서로 닮은 게 거의 없을 때는 우리는 다르다라고 하고 또 우리 뭐 형제들처럼 뭔가 닮은 게 많아.
네네.
그러면 우리 뭐라고 하죠?
비슷하다.
비슷하다고 하죠. 그래서 다르다와 비슷하다는 반대되는 말이 맞습니다. 어우, 잘하셨습니다.
예, 오.
그러면 뜻이 반대인 낱말을 좀 더 알아보면 어떨까요?
여기서 한 단계 더 나아가 볼까요?
네네.
어떻게 나아가실 마음이 있으신가요?
네.
더 배우고 싶어요.
네, 네, 네.
네.
좋습니다. 여기 보면 짜잔.
와, 많다.
여기서 우리 학습자분들께서는 뭘 하면 되느냐?
네.
한 분씩 나오셔서 반대되는 의미를 가진 낱말 총 6개.
네.
그러면 세 쌍이 되거든요. 두 개씩 두 개씩이니까.
네.
그래서 6개를 가지고 가서 우리 책상에서 이렇게 한번 배치 한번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자,
싸다,
싸다.
싸다.
비싸다,
네.
안 싸다가 아닌가요?
낮,
<laughs> 낮.
낮.
밤,
오, 좋아요.
밤.
없다,
네.
없다.
있다.
낮다.
네.
낮다.
낮다. 높다.
네.
높다.
좋다.
네.
좋다.
나쁘다.
자.
나쁘다.
그러면은 네 개인데 하나 더 가져가요?
네.
네.
두 개 더 찾으셔야죠.
오, 나쁘다.
네.
얘가 바깥,
바깥, 바깥과
바깥이면은 바깥의 반대는 뭐예요?
바깥, 뒤.
바깥, 밖에 나가, 뒤로 나가, 아니, 반대되는 거.
뒤, 뒤. 뒤. 뒤로. 아, 그거 아니네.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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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아래다, 이거.
자,
그러면은
위가 맞을 것 같아요.
그럴 것 같죠.
네, 위가 맞아.
네네네.
위.
얘를 놓고 위를.
네, <laughs> 맞을 것 같아요.
네, 일단 한번 들어가시고요. 자, 우리
네.
네.
마지막 황순아 학습자님.
다 가져와야 돼요.
아, 앞에 있으면
네.
가서 우, 자,
어머니. 네, 네, 좌우, 네.
좌우.
우,
네, 그다음에
이제 4개 남았습니다.
네 개.
네.
좌우, 그다음에 아니.
오, 그렇죠.
아니다, 앞에, 반대 뒤.
앞과 반대되는 건 어머니 뒤.
응.
얘 하나 남았으니까 외롭잖아요. 얘도 한번 가져가 주세요.
네, 그냥 가져가.
네.
맞게 가져오셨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없다, 있다.
네.
밤, 낮.
네.
비싸다, 싸다.
네.
예, 좋습니다.
최고야.
표점술 학습자님.
네, 나쁘다, 좋다. 높다, 낮다. 바깥, 위. <laughs> 이 잘못됐어.
바깥 위, 뭐가 이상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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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 갖고 왔어요.
잘못했어요? 아, 잘못 갖고 왔어요.
네, 네, 이게 아니래.
자, 이번에는 황순아 학습자님 한번 읽어볼까요?
좌우, 앞뒤, 안, 아래.
안 아래.
예, 틀렸습니다.
<laughs> 지금 어떻게 얘네들이 짝을 만들어야 될까요?
이를
바꿔야지.
둘이 바꿔야 돼요?
<laughs> 둘이 바꿔야 돼요.
그러면 내려놓고서 한번 바꿔보세요.
예, 예.
바꿔볼까?
예, 둘이 바꿔.
이걸 나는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
응. 응.
바깥, 안.
위, 아래.
이제 두 분이서 뭔가 모종의 거래를 통해서 교환을 하니까 이제는 안과 바깥 그리고 위, 아래 정확하게 반대되는 말 맞습니다.
네. 네. 네.
예.
이걸 갖고 와야 되는데 잘못.
문제를 하나 내겠습니다.
네.
맞추시는 분께 제가 특별히 준비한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열심히 해요, 우리. 네.
화이팅!
화이팅!
네, 네.
화면을 한번 보시면 자, 뭔가 단어들이 있죠.
네.
식구, 가족, 물고기, 생선, 얼큰하다, 얼얼하다,
곱다, 예쁘다.
이 낱말들의 공통점이 있거든요.
뭘까요?
이게 퀴즈입니다.
곱다, 예쁘다가 비슷하다.
비슷하다, 비슷하다.
물고기 생선.
딩동댕! 와!
물고기 생선도 비슷하고.
그렇죠.
맞습니다.
네.
와, 정확하게 맞춰주셨어요.
그러면 우리 이항구 학습자님께서 맞추셨으니까 선물 드리나요?
아, 맞다. 아, 100만 원 상당의. 너무 부담 갖지 마세요.
100만 원. 100만 원.
100만 원 상당의.
네, 100만 원 상당히 뭐예요?
제 마음을.
감사합니다.
200만 원. 300, 400, 500만 원. 자, 1000만 원. 자, 드리겠습니다.
야, 정말, 예.
짜다.
예? 짜자, 예.
짜다.
네, 뭐 제가 꼭 100만 원이 아니라 100만 원 가치와 비슷한 선물을 드린다고 한 거죠.
아유, 아유, 진짜. 네.
그럼 이번에는 비슷한 말도 한번 배워보려고 합니다.
네.
비슷한 말.
정확하게 이 비슷한 낱말의 개념이 뭔지부터 알고 좀 넘어갔으면 좋겠어요.
네. 네, 네. 비슷한 말. 좀 쉽게 말씀드리면 그 말 대신 다른 말을 써도 의미가 크게 달라지지 않는 걸 비슷한 말이라고 하거든요.
아.
이해되세요?
예를 들어.
아, 예를 들면 뭐 밖에 흰 눈이 내린다.
네.
눈이 내린다.
근데 하얀 눈이 내린다도 괜찮죠.
하얀 눈이 내린다.
그렇죠.
그리고 우리는 같은 동네에 산다, 같은 마을에 산다.
친구들. 이웃 동네 산다.
그렇죠. 네.
네.
이런 식으로 뭔가 비슷한 낱말을 생각하면서 자, 우리 그림 다음에 준비된 그림을 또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물가에, 예, 물가에 놀러 나온 가족 그림을 그린 것 같은데 화면에 나온 그림을 보면서 제가 어떤 상황인지 자유롭게 한번 얘기를 좀 나눠보면 어떨까요? 어떤 게 보이세요?
냇가에서 고기 잡아가지고 가족끼리 추어탕 끓여 먹는.
아이고.
아, 저 미꾸라지예요? 아, 예.
이 매운탕 맛이 어떨까요? 지금 색깔을 보니까.
얼큰하게 맛있게 보여요.
얼큰하게 맛있어 보여요.
얼큰하게 맛있을 것
예, 예. 제가 이 그림을 문장으로 한번 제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문장으로?
네. 문장아, 나와라.
어머.
샵!
짠!
오!
와.
한번 읽어볼까요?
네.
네.
어제는 가족들과 함께 강에 가서 물고기를 잡았다.
잡은 물고기로 얼큰하게 매운탕을 끓여 먹었다.
네, 우리 황순아 학생님.
가족들과 바라본 노을을 진 하늘이 예뻤다.
지금부터 밑줄 쳐져 있는 단어들과 비슷한 말을 한번 배워볼 거예요.
네.
자, 가족과 비슷한 말을 한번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물고기와 비슷한 말도 있겠죠.
네.
그리고 우리 얼큰하게와 또 비슷한 말이 있을 거고요. 마지막으로 예뻤다, 예쁘다 이것과 비슷한 말이 있을 겁니다.
식구.
가족.
아니야, 가족부터 써야지.
가족 먼저 써야지.
저 왜 이렇게 오늘 헷갈려.
옆에 쭉 긋고.
식구. 이렇게 긋고 식구.
응.
식구.
식구.
또
곱다.
얼큰.
곱다가 곱다.
얼큰하게.
자, 우리 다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할까요?
네.
네.
자, 먼저 맨 위에 우리 가족을 쓰셨죠, 우리 가족.
네. 가족. 네. 네.
가족과 비슷한 말은 지금 뭐라고 쓰셨어요?
식구.
식구.
네.
가족과 식구는 바꿨어도 말이 의미가 되네요.
자, 읽어볼까요?
네.
어제는 식구를 넣어서.
어제는 식구들과 함께.
식구들과
예.
이래도 말이
되네요.
네.
예.
되네요.
네.
네. 두 번째 우리 어떤 단어 쓰셨죠?
생선, 생선.
물고기.
물고기와 비슷한 단어는 뭐 쓰셨어요?
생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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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바꿔서 한번 읽어볼까요? 생선을 넣어서 생선을 잡았다.
물고기를 잡았다.
생선을 잡았다.
오, 네, 의미가 통하네요.
네.
네. 자, 마지막. 이거 곱다?
곱다. 네, 곱다로 쓰셨네요.
이거 한번 바꿔서 말해볼게요. 우리 학습자분들이 예쁘다.
예쁘다.
학습자분들이
곱다.
곱다. <laughs> 입에서 안 나오세요?
곱다. 네, 좋습니다.
<laughs> 나와요.
<laughs> 네.
친구.
네.
친구랑 비슷한 말이 뭐가 있을까요? 친구.
친구랑 비슷.
동무.
동무.
오, 동무.
그렇죠. 예, 예.
그럼 한번 바꿔서 말해볼게요. 우리 이런 얘기 하잖아요. 친구야, 놀자.
친구야, 놀자.
동무야 놀자.
놀러 가볼까요?
좋습니다.
<laughs> 네.
네.
오늘 뭔가 반대되는 말도 배우셨고 비슷한 말도 배웠잖아요.
네. 네.
네.
근데 가만히 공부하다 보니까 오늘 배운 걸 가지고 뭔가 이렇게 좀 글을 한번 써보고 싶은 마음이 들더라고요.
아, 시를 쓰고 싶은가 봐.
아.
그래서 제가 이렇게
와.
짧다.
오늘 배웠던 글자들이 다 나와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네.
네.
이 중에서 우리 학습자분들께서 단어를 하나 또는 뭐 두 개를 정하셔서 그 글자들을 넣어서 문장을 만들어 주시면 돼요.
네. 네. 네.
반대말이든 비슷한 말이든 선택한 낱말이 꼭 반드시 들어가야 됩니다. 아셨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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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예쁘달라 할게요.
네, 보다.
예쁘다로 하시겠고요.
네, 네.
식구, 가족.
식구 가족, 예, 좋습니다.
네, 네.
좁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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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좁다.
자, 이제 글을 쓰러 출발!
출발.
출발!
손녀.
예쁘고 예뻤고
식구를.
다 써오셨네요?
네.
네. 아, 지금 표정이 다 밝으세요.
네, 밝으세요.
네네.
네.
뭔가 만족스러운 작품이 나오셨나요?
네.
네.
자, 그러면은 한 분 한 분 발표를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와, 좋습니다.
다섯 식구였던 엄마는 한글 공부를 하며 가족의 자랑이 되었다.
아, 본인의 얘기를 쓰신 거군요.
와.
네, 잘 쓰셨습니다.
와, 일단 내용도 너무 좋으시고,
네.
네.
그리고 다섯 식구였던 식구 들어가셨고, 뒤에 가족 나왔죠? 네, 잘 쓰셨습니다.
네, 정말 잘 쓰셨어요.
손녀딸이 어렸을 때는 예쁘고 점점 곱다. 예쁜 손녀딸 곱게 자라라.
아! 아, 할머니의 이 사랑이 가득 담긴, 예, 꼭 이 쓰신 대로 손녀딸이 예쁘고 곱게 자라길 바랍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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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혼 때는 집이 많이 좁았다. 오늘의 장만한 집은 아주 넓다. 황순아 장하다.
와!
와.
와! 그래요. 신혼 때는 그냥 집이, 예, 그래갖고 막 따닥따닥 붙어서 들어보시니까 어떻게 공감도 가세요?
네. 좁아, 신혼 때는 다.
네, 맞아요.
장합니다.
장하죠.
장합니다. 예, 예, 예.
네.
아, 오늘 공부 제대로 잘하셨네요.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새롭게 단장한 배움이 꽃피는 나무, 오늘 공부가 끝났습니다. 끝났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혹시 우리 이양구 학습자님 오늘 처음 첫 수업이잖아요.
네. 네.
어떠셨어요? 뭐 긴장되거나 떨리지 않으셨어요?
좀 긴장은 됐는데요.
네.
예.
배우다 보니까 재밌고 배움을 많이 배워가지고 가는 것 같아요.
아,
자,
하나하나 배움에 문을 열으니까 그냥 쑥 들어간 것 같고, 예, 너무 좋았어요.
쏙쏙 들어가요. 네.
즐거웠어요, 어쨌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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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르는 걸 오늘 많이 배우고 가고, 진짜 10가지를 배우면 한 가지를 들어간다는데 오늘은 두 가지가 들어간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요?
<laughs> 네, 너무 좋았어요.
네.
아유, 좋습니다. 크다의 반대말은?
좁다.
작다.
작다.
작다. 예, 예. 넓다의 반대말이 좁다.
좁다.
네.
그렇죠. 꼭 집에 가셔서 복습하는 거 잊지 마세요.
네.
자, 그럼 다 함께 준비한 인사로 마무리해 볼까요?
네.
네.
배움꽃이 활짝 피었습니다.
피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한번 읽어볼까요?
네.
자.
소질, 재능.
재능.
재능. 아이고, 쟤는 뭐에 소질이 있다.
재능, 재능.
재능이 있다.
재능이 있다. 예, 그렇죠.
네.
엄머나, 엄머나, 이러지 마세요.
자, 소질이 있어요, 없어요?
소질 있어요.
저는 노래에 소질이 있다?
노래 소질이 없어요.
없어요. <laughs> 없어요.